네, 할렐루야. 오늘은 이제 6일차 기다리기 훈련인데요. 저는 이제 저자하고 약간 다른 각도에서 제가 이거를 좀 보고 싶은데, 이 본문을 기다림으로 보는 분들이 적지 않은데, 저는 그렇게 이걸 접근하기보다는 이게 성령 임재가 있기 전에는 일을 하면 안 됩니다. 이게 성령 임재가 없이 일을 하면 이게 꼭 섭섭마귀가 들어오고요. 자기 의가 드러나더라고요. 그리고 번아웃이 돼요. 왜냐하면 자기가 열심히 하려고 하기 때문에. 저는 교회가 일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럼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 제가 이 과정을 겪었고 이걸 제가 많은 임상에서 수많은 교회에서 이 현상을 봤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뭐 기다리기 훈련, 또 여기 영어로도 wait training이라고 돼 있는데, 성령이 올 때까지 떠나지 말아라 이런 뜻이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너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두나미스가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그러니까 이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기다리라는 포인트를 이걸 방점을 잡은 건데, 이거는 기다리는 것으로 이걸 한 건 약간 인위적인 것 같다. 이 본문을 기다리는 것으로 뭐 잡아도 거기에서 또 의미를 찾는 것도 좋겠지만은, 여기에 포인트는 성령 임재를 받고 일을 해야 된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근데 그분이 그 주님의 일을 했냐 이거죠. 계속 방해하는 일을 했죠. 그거를 인지를 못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 교회 분쟁 나는 교회들 보면은 전부 교회를 위해서 일한다고 그래요. 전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본인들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고 그 일을 할 때가 많다니까요. 근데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는 가짜 아닙니까? 아니면 둘 다 가짜든지. 그러니까 일할 때 마찬가지다 이거죠. 우리가 일을 할 때 시험 들 수 있고 실족할 수 있는데 성령 임재를 받아야 된다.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 근데 성령 임재가 언제 이루어지느냐? 이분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게 되어져요. 그죠? 그게 터닝 포인트거든요. 근데 그것만으로도 끝나지 않았다는 거죠. 부활한 주님을 만나고 나서 부활한 주님이 승천했잖아요. 그리고도 10일 정도가 지나간 거예요. 그리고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할 때 거기에서 역사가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다른 말을 쓰는데도 서로 알아들었잖아요. 근데 그전에는 바벨탑은 같은 말 썼는데도 서로 못 알아들었어요. 같은 한국말을 하는데도 말이 안 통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지금 한국말 쓰고 영어 쓰고 뭐 이란말 쓰고 터키말 쓰는데도 서로 알아듣는 거죠, 이게. 사도행전 2장에는. 그러니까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는데 하나 되어지지 않는다. 이런 문제가 있는 거죠. 성령 임재가 잘못됐다. 성령 임재는 나의 성령 임재로 다른 사람을 룩 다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완전히 하나 되어지게 한다. 그거부터 시작되어진다. 그리고 성령 임재가 되어지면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증인의 삶을 살거든요. 이 교회가 이벤트 회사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무슨 성경 학교가 아니잖아요. 이 말씀을 살아내고 가서 생명을 살리는 거거든요. 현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역사가 일어난다. 그래서 올바니 사랑의 교회가 성령으로 두루마리 입고 오늘도 주님의 일을 성령의 그 불타오름으로 뜨거워서 이걸 해야지. 내가 해야지. 내가 하나님을 절대 배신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한 말이에요. 바로 배신하는 거죠. 예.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뭐를 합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없지. 그래서 오늘도 저는 성령 임재를 통해서 하루 승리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